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6장 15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아멘. 여리고 성 정복을 위해 하나님이 명령하신 방식은 매일 아무런 말 없이 성을 한 바퀴씩 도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라는 것입니다. 성을 한 바퀴씩 도는 일은 별일 아닌 것 같지만 매일 하다 보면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루 돌고 나면 벽 한쪽에 금이 가 있고 또 하루 돌고 나니 벽돌이 떨어져 나가고 다시 하루 도니까 문이 떨어져 나가고 그러면 좋을 텐데 여리고성은 그런 방식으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닷새가 지나도 엿새가 되어도 꿈쩍도 안 하고 있다가 마지막 날, 그것도 마지막 일곱 바퀴를 모두 다 돌고 나서 다 같이 큰 함성을 지를 때 무너졌습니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의 순종이 다 쌓인 후에야 무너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일곱째 날이 되었습니다. 그날도 새벽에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성을 돌았습니다. 여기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라는 표현을 옛날에 우리가 보던 성경 개역 한글판으로 보면 여전한 방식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전한 방식이 얼마나 지루하고 재미없고 한심한 방식인지 아십니까? 아무런 성취감도 결과도 없는데 여전한 방식으로 계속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평범한 속에 비범함이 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리고성은 하루 돈다고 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몇 번 순종한다고 해서 내 인생에 막힌 문이 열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제 했던 것처럼 오늘도 돌고, 오늘 했던 것처럼 내일도 여전한 방식으로 돌고, 그 단순한 때로는 바보 같아 보이는 그 순종이 쌓이고 쌓이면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견고한 여리고성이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내 힘으로 안 되고 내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그저 여리고성을 도는 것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삶에 아무런 일을 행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는 그때에도 변함없이 여전한 방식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딤으로 내 인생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내 눈앞에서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아무런 결과가 보이지 않는 일을 그저 믿음으로 순종하며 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버지 하나님, 아무런 결과가 보이지 않는 그 단순한 순종을 날마다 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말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내일도 순종하며 오늘도 기도하며 내일도 기도하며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아버지, 내 인생의 여리고성이 결국은 무너지는 날이 아버지 하나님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